우리를 예수님을 향한 불을 붙여 주시옵소서.
네, 안녕하세요. 네, 박만호 선교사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또, 어, 제사십오 차, 사십오 차 빈민촌 도시락 나눔을 하기 위해서 지금 방금 전에 도착을 했고요. 이것도 또 저희가 처음으로, 처음으로, 어, 도시락을 나누는 곳이에요. 사실은 이곳은 저희 선교센터 프로그램 중에 이렇게 빈민촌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쓰러져 가는 집들을, 쓰러져 가는 집들을, 어, 나라의 정부의 도움을 받지 못한 집들을 이렇게 저 뒤에 이제 저희가, 어, 수리를 다 해줬는데요. 저 뒤에 집처럼, 어, 수리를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빈민촌 극빈자를 위한 사랑의 집짓기라는 프로그램인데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마을을 알게 됐고, 저 집을 다 고쳐주면서, 어, 마을 주민들과 이제 친하게 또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곳에서, 이곳에서 처음으로, 어, 이곳 빈민 아이들, 빈민 아이들에게 지금 도시락, 준비한 도시락과 또 어제 믿음 동역자와, 어, 자카르타 한인 동포분들이, 어, 우유값을 섬겨주셔서 저희가 우유와 도시락을 함께, 예, 나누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anjut, lanjut, lanjut. 네. 그래서, 어, 이곳에 있는 아이들 오늘 처음으로, 처음으로 도시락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이제 지금 방금 전에 도착해서, 지금 방금 전에 도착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줄을 서서 저희가 도시락을 하나하나 나누고, 아마 이제 또 소식을 듣고 더 많은 아이들이 몰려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사랑을 보내주시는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 특히 한국이나 인도네시아 자카르타가 아, 코로나 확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러나 아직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따뜻한 사랑으로 인해서 이것도 빈민 아이들이 이렇게 한 끼 양식을 먹을 수 있으니, 어, 그런 사랑을 통해서 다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어, 주님의 사랑은 계속됩니다. 이상 인도네시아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Di sini, sini ya tempatnya, Pak. Ya, maaf ya. 여기가 우리 지금 요한 전도사님하고 사모님이, 어, 쓰레기, 어, 마을에 있는 또 다른 공부방이에요. 여기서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요일 날 와가지고 아이들의 이제 기타, 이렇게 기타 갖고 왔는데 기타를 가르쳐주고 또 공부방을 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양, 이 아이들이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데서 다 살고 있어요. 저희가 아이들이 살고 있는 저희 쓰레기 마을 선교센터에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또 다른, 아, 쓰레기 마을 거주촌입니다. 오늘 이 아이들에게 저희가, 어, 총 이백오십 개 갖고 왔던 도시락 중에서 한 칠십 개를 지금 남겨가지고 지금 일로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들에게, 어, 지금 어, 도시락을 나누려고 아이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선교센터에서는 다 나눠줬고요. 아까 제가 이제 좀 더 아직 소식을 나누지 못했는데 여기 이제 다 나눠주고 이 아이들에게 도시락을 나눠주기 위해서 지금 이곳에 와 있는 상황입니다. 예, 얘네가 이제 제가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보네요. 야, misal orang Korea itu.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여기에 선교센터 건축이 빨리 끝나서 이 아이들에게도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많이 지금 많이 몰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줄을 좀, 줄을 좀 잘 세우고, 어, 일단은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아이들을 먼저, 아이들 위주로, 어, 저희가 준비한 도시락 이십 개를, 이백 개를 나누고, 어, 도시락이 좀 남으면 이제 어른들에게 나눌 수 있도록, 어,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뒤에 보시는 건 저희 이제 선교센터 이 쓰레기 마을에 살기 위해서 저 작년 일 년 전까지 공사를 했었는데요. 지금 이제 공사가 중지된 상태이고요. 지금 여기 저 밑에 저희 차량을 주차해 놓은, 어, 곳은 이제 밑에는 두 개의 교실이 이미 완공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일할 사역자가 없어가지고 아직 사역을 시작을 못 하고 있는데, 어, 좋은 사역자가 지금 나왔다 그래서 오늘 도시락 나눔 사역을 하면서 같이 한번 사역이 끝나면 교재를 나누기를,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사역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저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저 뒤에 보이는, 저 멀리 보이는 이 산이 바로 쓰레기 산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냄새도 지금 많이 나고 있네요. 벌써 쓰레기 냄새가. 오늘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오는 모든 자들에게는 먹을 양식도 또 마실 물도 주님이 다 무료로 공짜로 주신다 했으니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오늘 나누길 원하면서.
Hallelujah. Let's praise our God.